자, 십오 번 이야기 봅시다. 어, 도형에서 각 기역, 니은, 디귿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여기죠, 여기. 우리가 찾는 건 여기입니다. 자, 여기인데 어, 어떻게 되냐 그 말이죠. 자, 근데 이 각을 찾고 싶은데 이 각을 찾으려면 우리가 여기도 여기하고 여기를 알면은 우리가 찾을 수 있겠죠. 근데 왼쪽에서는 여기 요만큼 이십 도만큼만 알고 여기는 이십사 도만큼만 알죠. 그죠? 자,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작은 삼각형에서 생각을 해봅시다. 작은 삼각형에서 자, 여기를 우리가 일 번, 일 번이라고 하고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작은 삼각형 기역, 리을, 디귿에서 보면은 어, 작, 작은 삼각형 기역, 리을, 디귿도 어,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가 돼야 되죠. 그죠? 자, 그 중에서 지금 어, 리을에 해당하는 이쪽 부분이 백십삼 도예요. 그죠? 백십삼 도니까 따라서 그러면 일과 이를 합치면 몇 도가 돼야 돼요? 얘가 육십칠 도가 돼야 되죠. 육십칠 도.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 일 번과 이 번을 합친 게 육십칠 도니까 얘 여기 어, 전체 이, 이쪽 왼쪽에 있는 니은, 기역, 디귿 각과 그 다음에 니은, 디귿, 기역 각 두 개를 합친 거는 그러면 육십칠 도에다가 원래 있던 이십 도에다가 원래 있던 이십사 도까지 얘네들을 모두 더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육십칠 도와 육십칠 도와 그 다음에 사십사 도죠. 자, 얘네들을 더하게 되면 얼마냐면 백십일 도가 되죠. 그죠? 백십일 도가 되니까 따라서 니은은 어떻게, 여기 각 니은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? 백팔십 도에서 백십일 도를 빼주면 되죠. 그죠? 자, 그래서 육십구 도다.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 있겠습니다.